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NIIT를 알아보자입니다. 저는 텍사스에 거주하는 시민권자 교포입니다. 한국에 상가 건물을 오랫동안 보유했는데 임대소득도 들쭉날쭉하고 관리도 쉽지 않아서 이제는 매각하고요. 미국에 가져와서 안정적인 annuity 상품에 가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양도세 관련해서 한국에서 낸 양도소득세를 미국에서 외국세 공제로 활용할 수 있고, 한국에 내는 세율이 미국 양도소득세율보다 높아서 미국에 추가로 부담할 세금이 없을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 3.8%를 추가로 내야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거 맞는 말인가요? 라는 그런 질문이네요. 일단 short answer는요, 뭐 맞습니다예요. 추가의 세금이 있고 이게 바로 NIIT라고 하는 건데요. 팩트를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 홍길동 씨라고 할게요. 이분이 과거에 상가 건물을 샀는데 뭐 10만 불짜리 건물이었었다라고 치죠. 그랬는데 이분이 차익을 얻은 거죠. 이제 오랫동안 소유했고 이걸 매각하려고 하는 건데 1.1 million에 매각한다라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를 버는 거예요? 1 million을 버는 거잖아요. 1 million을 버는데 한국에 당연히 부동산이 있으니까 한국 양도세를 내잖아요. 그리고 미국 양도세도 낸단 말이죠. 이 사람은 미국 사람이니까. 그런데 양도세 30% 20%였다고 할게요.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죠. 한국에서는요, 뭐 굉장히 쉬운 산수예요. 1 million을 벌었어요. 1.1이죠. 여기서 100K니까 10만 불을 빼면 1 million을 벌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국에서는요, 30% 세금 내죠. 그래서 30만 불만큼 한국에 세금 냈어요. 그런데 이분이 30만 불 냈어요. 그런데 미국에서도 따져보자는 거죠. 미국 연방세를 말하는 겁니다. 미국 연방세를 보면 똑같은 1 million의 소득이 나왔죠. 양도소득이 나왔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20%의 양도세율이니까 20만 불이죠. 근데 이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외국세 공제라는 거 여기서 요만큼 쓰는 거예요. 20만 불만큼 써서 더 내는 세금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이분이 어디서 들었는데 왜 3.8%가 추가되냐? 3.8% 추가된다라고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 뭐냐면 바로 NIIT라고 하는 그런 컨셉이 있습니다. 이 Net Investment Income Tax인데요. 투자 소득에 대해서 추가로 부과되는 소득세라고 보시면 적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것은 내가 근로소득이라던가 사업을 통해 벌어들인 소득이라던가 이런 거 아니고요. 투자 활동에서 벌어들이는 소득을 말합니다. Capital gain이 있겠죠. 그리고 이자 소득도 해당이 될 것이고요. Dividend, 배당 해당될 것이고요. 렌트, 부동산 rental income이 있겠죠. 로열티, 어떤 자산에 대해 로열티를 받는, 그렇죠? 그런 것들이 바로 해당되는 소득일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소득들에 대해서는 일반 소득세와 별개로 NIIT가 붙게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붙는 건 아니고요. 뒤에서 따져볼 겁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NIIT에 대해서는 투자 소득에 대해서 부과되는 세금은, 소득세는 외국세 공제로 차감할 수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NIIT가 그러면 오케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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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놈들이 들어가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계산하느냐라고 했을 때는요. 우리가 곱한 이 양도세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NIIT라는 거겠죠. Net Investment Income이 있을 거예요. 그게 얼마고 간에 그 금액과 비교하기를 내가 그 해에 벌어들인 소득이 있죠. 당해의 소득이 있잖아요. 근데 당해의 소득이 싱글일 경우에는 20만 불, joint일 경우 25만 불을 초과하는 그 금액이 있겠죠. 그 금액과 나의 NII를 비교해서 더 작은 금액만큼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홍길동 씨의 경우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분이 아까 1 million의 capital gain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다른 뭐 이런 투자 소득은 없다라고 칠게요. 그러면 1 million의 capital gain이 결국은 NII일 텐데, 그죠? NII일 텐데 이분이 당해소득, 이게 이제 Modified Adjusted Gross Income이라고 하는데요. 뭐 technical한 거니까 그냥 당해소득이라고 봐도 됩니다. 그때 당해소득을 다 해봤더니 105만 불이었었다고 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이분은 부부 공동신고예요. 그러면 25만 불과 이 당해소득의 차액인 80만 불이죠. 과 NII라고 하는 1 million의 차이 중에 낮은 거 80만 불을 우리가 NIIT의 대상이 되는 소득으로 보고 그에 따른 tax를 구해서 NIIT를 만들고 그에 대해 부과받게 된다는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와 같은 당해 소득이 1.35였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로요. 이 경우에는 여기서 요것과 요것의 차액이니까 1.1 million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 1 million과 1.1의 차이니까 이때는 1 million에 대해서만 곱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1 million에 대해서 3.8%를 곱하는 게 결국은 NIIT의 산정 방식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외 부동산도 당연히 포함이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외국세 공제라는 것을 활용할 수 없는 성격의 별도 소득세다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One more thing이 있어요. 역시 one more thing은 뭐냐면 이 NIIT와 관련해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Real Estate Professional이 되면 이 NIIT가 면제된다는 얘기입니다. 앞서 홍길동 씨가요, 부동산을 매각했는데 이분이 부동산 전문 투자자가 된다면 이 NIIT라는 것에 적용을 받지 않게 됩니다. 이분이 벌어들이는 투자 소득, 부동산 관련된 소득을 말하는 건데요. NIIT의 대상이 안 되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세제상의 혜택에 대한 논의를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했단 말이에요. 168강, 뭐 183강 이렇게 했는데 당시에 주된 내용은 Real Estate Professional이 됨으로써 여러 가지 추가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있다. 뭐 주된 내용은 NIIT에 대한 부분보다는 감가상각을 빨리 해서 내가 다른 데서 벌어들인 소득을 줄이는 데도 쓸 수 있다. 뭐 이 내용이긴 했는데 여기에 추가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부동산 투자자가 되면 NIIT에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것도 굉장히 큰 혜택이다라는 것을 같이 말씀드립니다.